누워만 있어도 살이 빠진다고? 사우나 블랭킷의 진실. 운동은 힘들고 다이어트는 어렵다. 그런데 누워만 있어도 땀이 난다는 사우나 블랭킷 들어보셨나요? SNS에서는 헐리우드 다이어트 비밀이라고까지 불리는데 과연 진짜 효과가 있을까요? 그 이유는? 사우나 블랭킷은 전기열로 체온을 올려 땀을 흘리게 하는 기기입니다. 땀이 나면서 체내 노폐물이 배출되고 혈액순환이 좋아져서 피로 완화와 회복에 도움을 준다는 연구 결과도 있어요. 특히 운동 후 회복이나 스트레스 완화에는 꽤 긍정적인 효과가 보고됩니다. 현실적인 방법은? 사용법은 간단합니다. 블랭킷 속에 들어가서 20분에서 30분 정도 있으면 마치 사우나에 다녀온 듯 땀이 흐릅니다. 하지만 이게 살이 빠지는 주효과는 아닙니다. 체중은 일시적으로 줄 수 있지만 실제 지방 연소는 운동과 식단 관리가 있어야 가능하죠. 현실적인 팁은? 사용 전후 반드시 물을 충분히 마셔야 합니다. 고혈압, 심장질환, 임산부는 사용 전에 꼭 전문가 상담을 권장합니다. 가격이 다양하니 온도 조절, 안전 타이머 기능이 있는 제품을 고르는 게 좋아요. 운동을 못한 날 보조 회복용으로 활용하면 가장 현실적입니다. 사우나 블랭킷은 기적의 다이어트 도구는 아니지만 몸을 편안하게 풀어주고 회복을 돕는 좋은 보조 아이템이 될 수 있습니다. 결국 진짜 다이어트 비밀은 꾸준한 운동과 건강한 식단이라는 걸 잊지 마세요.